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차지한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용기가 좋은 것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부족한 것은 용기지요. 사람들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용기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보물을 캐내기 위해서 땅 밑으로 내려가는 용기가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통쾌한 말을 듣습니다. 에스더가 왕 앞에서 한 말입니다. 6절 말씀입니다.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에스더는 자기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기도한 후에 왕 앞에 나갑니다. 왕이 금규를 내밀면 살고 내밀지 않으면 죽습니다. 왕이 에스더를 본 순간 다행스럽게도 금규를 내밉니다. 왕이 말을 하죠. 네 소원이 뭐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왕의 말에 에스더가 대답합니다. 오늘 밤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겠습니다. 그 자리에 하만과 같이 오십시오. 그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날 밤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 자리에 참석을 합니다. 거기에서 묻습니다. 네 소원이 뭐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에스더가 다시 말합니다. 왕이시여, 내일 한 번 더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겠습니다. 그때도 하만과 함께 오십시오. 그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날 저녁이 되었죠. 왕과 하만이 에스더의 잔치에 참석을 합니다. 왕이 묻습니다. 에스더야, 네 소원이 뭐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왕의 말에 에스더가 대답을 합니다. 왕이시여, 내 생명과 내 민족을 살려주십시오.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당하게 되었습니다. 왕이 놀라서 묻습니다. 누가 감히 이런 일을 생각할 수가 있느냐? 그가 누구이냐? 어디 있느냐? 에스더가 말을 하죠. 바로 이 사람 하만입니다. 대적과 원수가 하만입니다. 하만은 그 나라의 2인자입니다. 모든 신하들이 하만 앞에서 무릎을 꿇고 절을 해야 됩니다. 하늘에 나는 새도 하만의 말이라면 떨어집니다. 하만 앞에서 에스더가 말하죠. 용기 있게 말합니다. 대적, 원수, 이 하만입니다.
성경은 용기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출애굽기 3장 9절과 10절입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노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여호수아 1장 6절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라. 누가복음 10장 3절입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가라. 강하고 담대하라. 갈지어다. 믿음은 용기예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 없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믿는 자들은 용기를 가지고 우리들이 할 수 없는 일에 도전을 해보라는 뜻입니다. 어떤 일이든지 할 수 없는 일도 도전을 해보라는 일이죠. 에스더에게는 용기가 있었어요. 산을 무너뜨리고 천지를 무너뜨릴 용기가 있었습니다. 왜 에스더에게는 이런 용기가 있었을까? 첫째, 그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죠. 에스더는 자기가 하만과 싸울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하만에 비하면 자기는 작았습니다. 하만이 컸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만보다 더 크셨음을 믿었습니다. 에스더가 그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에스더는 하만과 싸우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로 달려갔어요. 하나님 앞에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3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에스더는 마태복음 7장 7절을 이미 구약 성경에서부터 믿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과 8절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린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에스더는 기도한 후에 하만과 싸웁니다. 에스더는 혼자 싸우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등에 업고 싸웠습니다. 하나님을 등에 업으니까 엄청난 용기가 생겼어요. 감히 왕 앞에 나가지를 못했는데도 죽음을 무릅쓰고 나갔습니다. 왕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는데 그 소리를 귀담아 듣지도 않았습니다. 왕 앞에서 왕이 충복을 향해서 말합니다. 이 악한 사람 하만이 내 민족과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용기는 목숨을 걸고 옳은 행동을 실천하는 행동이에요. 용기는 생각이 아닙니다. 용기는 판단도 아닙니다. 용기는 행동입니다. 용기는 이른 봄 얼어붙었던 땅을 뚫고 나오는 여린 싹의 몸부림입니다. 씨앗 안에는 씨앗으로만 존재하려는 현재 지향성과 나무로 자라려고 하는 미래의 용기가 있습니다. 좋은 환경이 올 때까지 기다리려고 하는 힘과 언제든지 싹을 틔어 올리려는 생명의 힘이 씨앗 안에서 갈등을 하고 타협을 합니다. 긴 기다림 끝에 싹을 틔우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씨앗들은 나무가 되지 못하고 땅속에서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한 예로 자작나무는 아무리 환경이 좋아도 발화율이 고작 10%밖에 되질 않습니다. 두렵지만 용기를 내 껍질을 벗고 나오는 씨앗만이 아름다운 나무로 자랄 수가 있습니다. 보다 나은 내일을 꿈꾸며 끈기 있게 기다리는 자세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 자체만으로 달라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작은 씨앗이 캄캄한 흙을 뚫고 세상 밖으로 머리를 내밀듯 한 걸음 나아가려는 용기가 무엇인가를 만들어냅니다. 괴테가 말했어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용기 속에 당신의 천재성과 능력과 기적이 모두 숨어 있다. 에스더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한 걸음 탁 나갔어요. 둘째, 그에게는 동료가 있었습니다. 동료들의 힘을 믿었어요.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수산성에 있는 유다인들을 모아서 금식하며 기도해 주십시오. 나도 내 시녀와 함께 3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나아가겠습니다. 에스더는 도움이 필요하고 도울 때 도울 줄 알았고 동료와 함께 같이 싸워야 함도 알았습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기도를 부탁했죠. 수산성에는 모든 유다인들에게도 기도를 부탁드렸습니다. 에스더는 하나님을 등에 업고 하만과 싸웠습니다. 그리고 유다인들과 함께 하만과 싸웠습니다.
동료, 친구, 동반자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아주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친구에 관한 멋진 문장들이 많아요. 말들이 많습니다. 몇 개 볼까요? 우정은 시련의 상처를 치료해주는 최고의 치료제이다. 친구 없는 인생은 증인 없는 죽음이다. 아버지는 보물이고 형제는 위안이며 친구는 보물이자 위안이다. 친구란 내 슬픔을 등에 지고 가는 자이다. 좋은 말들이죠. 친구는 최고의 치료제, 내 인생에 살아있는 증인, 보물이자 위로, 내 모든 아픔, 슬픔을 등에 지고 가는 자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5장 15절 16절입니다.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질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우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당신 스스로 우리의 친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친구하자고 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친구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친구지만은 내 것을 빼앗는 친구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다 알게 하시는 친구입니다. 무엇을 구하든지 다 주시는 친구입니다. 열매를 많이 맺게 하시는 친구입니다. 세상에서 제일로 좋은 친구예요. 여러분, 험한 세상 사실 때 예수님과 꼭 같이 가십시오. 에스더가 하만에게 나갈 때 유다인들과 함께 나갔던 것처럼 어디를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님과 함께 하십시오. 누구와 싸우든지 예수님과 함께 싸우십시오. 그리고 좋은 친구들도 사귀십시오. 좋은 친구가 곁에 있으면 그만큼 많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또 축복이 됩니다. 에스더는 동료와 함께 싸웠어요. 동료가 있었기 때문에, 내 편들이 있었기 때문에 용기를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셋째, 그가 마음을 비웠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다. 에스더는 죽기를 각오했죠. 이미 그의 생명을 내어놓았습니다. 하나님의 민족을 위해서라면 내 목숨은 내놓겠습니다. 죽으면 죽겠습니다.
죽음을 초월하고 왕 앞에 나갔고 하만에게 나갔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앞에서 죽음을 초월하셨죠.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입니다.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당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신, 죽음을 초월하신, 당신을 부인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16장 24절 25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역사상 십자가형보다 더 고통스럽고 더 경멸을 받은 처형은 없었습니다. 그것은 알몸의 상태로 십자가에 매달려야만 했습니다. 어깨와 가슴과 온몸에 생긴 보기 흉한 상처가 부풀어 오르면 새들이 날아와 부풀어 오른 그 상처를 쪼아먹기를 시작합니다. 십자가에 달린 사람은 아무런 행동을 할 수가 없어요. 무기력하게 당하기만 합니다. 이러한 처형은 인간이 생각해낼 수 있는 최악의 것이라고 로마 지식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형벌은 반항적인 노예들에게 부과하기에 가장 적합한 징벌이었습니다. 만약 이런 제재가 없다면 도시의 전반적인 질서가 붕괴되고 말 터였기 때문입니다. 로마가 자랑했던 사치와 호화스러움은 결국 로마를 지탱해주는 노예들을 잘 단속하는 데 달려 있었습니다. 그들은 말하죠. 우리는 전 세계 곳곳에서 강제로 데려온 노예들을 집안에 두고 있다. 그 노예들은 이상적 관습을 가지고 있거나 외국인의 종교적 풍습을 숭배한다. 이런 인간 쓰레기들을 단속하려면 폭력에 의존하는 수밖에 없다. 그것이 십자가의 형벌이다. 로마인들도 노예를 다스리기 위해서 십자가의 형벌을 만들었지만 그것이 너무나 잔혹했기 때문에 성 밖에서 항상 십자가 처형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고 성 밖으로 나가셨던 거예요. 노예가 되셔서 그 처참한 모습으로 채찍으로 맞은 상처가 부풀어 오르고 찢겨진 그 상처를 새가 와서 쪼아먹었고, 로마 군인들이 창으로 옆구리를 찔러 모든 피가 다 쏟아지고 그런 처참한 그런 형벌을 당했습니다. 왜? 우리와 친구 되시기 위해서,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우리의 상처와 아픔을 보듬기 위해서 당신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는 세상을 위해서 자신을 부인하신 용기였습니다. 예수님의 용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용기는 아름답고 그 소중한 무엇을 향해서 나가는 거예요. 당당함으로 고통스러운 문제 앞에서 똑바로 서서 나가는 것입니다. 똑바로 선다는 것은 존재의 부담을 자진해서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똑바로 선다는 것은 삶의 엄중한 책임을 다하겠다는 것입니다. 똑바로 선다는 것은 방주를 지어 홍수로부터 세상 사람들을 지키겠다는 뜻입니다. 똑바로 선다는 것은 고통을 받는 사람들을 이끌고 사막을 건너겠다는 의지입니다. 똑바로 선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는 의지입니다. 똑바로 선다는 것은 복음을 위해서 이방이 빛이 되겠다는 뜻이고, 복음을 위해서라면 내 생명도 조금도 아깝지 않다는 뜻입니다. 인생은 바른 자세가 필요하죠. 구부정하고 웅크린 자세는 당장 버려야 됩니다. 반지의 제왕에서 나오는 골룸처럼 존재하면 안 됩니다. 새로움을 향하여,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하여 발걸음을 당당하게 내디뎌야 됩니다. 도스토옙스키가 말했습니다. 새로운 발걸음 내딛는 것, 새로운 말을 내뱉는 것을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한다. 두려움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두려움에 눌려있는 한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세상, 창조적인 새로움, 신비스러움, 기적은 결코 맛볼 수가 없습니다. 에스더가 왕이나 하만의 두려움 때문에 궁궐 안에 갇혀 있었다면 그녀는 하만에게 죽임을 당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용기를 냈습니다. 나를 죽이려는 자가 바로 이 악한 하만입니다 라고 왕에게 하만을 고발을 했어요. 여러분, 용기를 표현하십시오.
새로운 일, 하나님의 일에 도전하십시오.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어도 거기에 굴하지 마십시오. 코로나19가 정말 우리를 무척 힘들게 합니다. 무엇보다도 내 민족의 경제를, 작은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 어제 우리 교회 한 집사님을 뵀어요. 어때요? 물어봤더니 목사님, 가게세도 지금 까먹고 있어요. 어떻게 했는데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견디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나왔습니다. 경제도 한국교회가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예배 회집이 안 되니까, 또 온라인 예배도 더 자꾸 무너지고 있으니까. 여러분, 무너지지 마십시오. 삶이 어렵다고 너무나 슬퍼하지 마십시오. 주저앉지 마십시오. 무너지지 않고 내 삶을 더 견뎌내는 것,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무엇인가 새로운 돌파구를 찾으려고 기회를 찾아나가는 것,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용기입니다. 만일 코로나19로 우리 일상생활을 포기하거나 예배를 포기한다면 결국 우리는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는 인생을 살고 말 것입니다. 삶의 터에 더 힘차게 나가십시오. 더 붙들고 늘어지십시오. 더 지혜를 달라고 구해보십시오. 더 정성껏 모든 일을 하십시오. 그리고 코로나19로 조심하지만 예배 자리도 여러분 지켜나가십시오. 삶도 더더욱 힘차게 나가십시오. 그 자리에 놀라운 신비, 놀라운 기적이 함께 하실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보물을 주셨어요. 그 보물을 얻기 위해서 땅을 파고 내려가는 용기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용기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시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삶이란 것은 인간의 용기에 따라 축소되거나 확장됩니다. 용기에 따라서 축소되거나 확장됩니다. 하나님께 용기를 구하시고 늘 용기 있게 앞을 향해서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